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잃고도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사람은 참담해진다. 그날도 평소처럼 출근을 했다. 오후에 갑자기 전화가 걸려왔다. 아파트 단지에 화재가 났다는 말이었다. 도착했을 땐 이미 불길은 진압된 뒤였고 내 집이었던 공간은 시꺼멓게 타 있었고 문 앞에 노랗고 붉은색 테이프가 붙어 있었다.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지금 당장 잘 곳이 없다는 거였다. 그리고 다음 순간 떠오른 건 보험이었다. 하지만 나는 세입자였다. 화재 보험은 집주인의 몫이라고 생각했다. 그날 이후 나는 미국에서 세입자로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처음으로 알게 됐다. 사례 1. 뉴저지의 70대 한인 부부 타버린 아파트, 없던 세입자 보험. 뉴저지에서 아파트를 렌트해 살고 있던 김씨 부부는 70대 초반이다. 은퇴한 지 5년이 되었고 자식들이 다 출가한 뒤엔 소형 아파트로 이사해 조용한 생활을 해왔다. 지난 겨울 위층 세대의 부주의로 인해 큰 화재가 발생했다. 불은 위에서 시작됐지만 아래층까지 연기와 물이 번졌다. 김씨 부부의 집도 완전히 타진 않았지만 가전제품과 가구, 옷가지 대부분이 물에 젖고 그 흐름으로 쓸 수 없게 되었다. 김씨는 집주인에게 보상을 요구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당신 물건은 당신 책임입니다 였다. 집주인은 집 구조와 벽, 천장 등 고정 설비에 대한 보험만 가입해 있었고 세입자의 물건에 대한 보상은 해당되지 않았다. 김씨는 세입자 보험을 들어두지 않았다. 렌트 계약 시 따로 의무사항이 아니었고 본인도 설마 하는 마음이 있었다. 결국 김씨 부부가 받은 보상은 주 정부의 일시적 긴급 지원금 몇백 달러가 전부였다. 사례 2. 캘리포니아 60대 여성 보험은 있었지만 보상까지 2달 걸렸다. 로스앤젤레스 외곽에 거주하던 박 씨는 싱글맘으로 딸과 단둘이 살고 있었다. 박 씨는 은퇴 후 소득이 많지 않았지만 세입자 보험을 들어두었다. 보험료는 한 달에 몇몇 달러 수준이었고 화재뿐 아니라 도난, 침수 등도 포함돼 있었다. 어느 날 인근 단지에서 발생한 화재가 번져 그녀의 아파트에도 영향을 미쳤다. 집 전체가 불탄 건 아니었지만 화재 연기와 스프링클러로 인해 내부는 거의 사용 불가능한 상태가 됐다. 박 씨는 보험사에 연락했지만 조사와 감정, 확인 서류 등의 절차로 보상금 수령까지 거의 2달이 걸렸다. 그 사이 거처를 옮겨야 했고 일시적 임대료와 생필품 구입 비용은 본인이 모두 부담해야 했다. 보험은 있었지만 당장의 불편과 비용은 피할 수 없었다. 보상받은 금액은 약 천몇백 달러 수준. 집안에 있던 물품 가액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이었다. 사례 3. 텍사스의 한인 청년 화재 이후 퇴거 통보까지. 텍사스 오스틴에 사는 30살 박모 씨는 회사 근처 렌트 아파트에 혼자 살고 있었다. 그는 평소 외식을 많이 하고 집엔 큰 물건도 없다고 생각해 세입자 보험을 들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여름 아파트 옆동에서 전기합선으로 화재가 발생했고 박 씨의 집도 그 여파로 피해를 입었다. 다행히 본인의 집은 완전히 타진 않았지만 벽이 갈라지고 바닥이 젖으며 생활이 불가능해졌다.
놀란 것은 그 이후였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는 화재 피해로 인해 건물 일부 수리를 해야 한다며 박 씨에게 퇴거를 통보한 것이다. 박 씨는 갑작스런 이사에 물에 젖은 가구와 전자제품까지 모두 본인이 책임져야 했다. 그가 받은 보상은 없었다. 보험도 없고 아파트 측은 우리 책임이 아니다라고 했다. 그날 이후 박 씨는 값싼 모텔을 전전하며 임시 거처를 구해야 했다. 몇 달 동안 정신적 충격은 물론 수천 달러에 이르는 손해를 입었다. 미국 세입자의 권리와 현실. 미국에서 세입자로 산다는 것은 화재나 도난, 침수 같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내 소유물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뜻이다. 집주인은 건물 자체만 책임지고 세입자의 가전이나 옷, 가구, 컴퓨터 등에는 보상하지 않는다. 이 때문에 세입자 보험이 필요하다. 보험료는 비교적 저렴하지만 그 존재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계약서에 명시돼 있지 않으면 필수가 아니기 때문이다. 문제는 사고 이후 알게 되면 너무 늦는다는 것이다. 특히 아파트 단지는 화재, 누수, 도난의 위험이 비교적 높은 편이다. 아파트 한 세대의 부주의가 전체로 번지기도 하고 보안이 느슨한 곳에서는 침입 위험도 있다. 세입자 보험은 일반적으로 소지품 보호, 임시거처 제공, 사고 책임 보장 등의 항목을 포함한다. 예를 들어 내 집에 불이 나서 이웃에게 피해를 줬을 경우에도 보험으로 해결할 수 있다. 하지만 세입자 보험이 있더라도 보상에는 절차와 시간이 필요하다. 피해 물품 목록 작성, 영수증 증빙, 감정 절차 등이 필요하며 보험사가 모든 물건을 새 것 기준으로 보상해주는 것도 아니다. 이 글은 실제로 미국에 거주하는 세입자들이 겪은 사례를 바탕으로 정리한 것이다. 렌트 계약을 할 때 보이는 월세만이 전부가 아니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준비가 필요하다. 특히 은퇴한 한인 시니어들 혹은 자녀가 미국의 렌트로 거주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세입자 보험에 대해 알려주고 가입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몇몇 달러를 아끼려다 수천만 원의 손실을 겪는 일이 실제로 너무 자주 벌어지고 있다. 보험은 불행을 막아주진 않지만 그 뒤의 고통을 줄여준다. 미국에서 세입자로 산다면 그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 전문가 칼럼. 세입자 보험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미국 렌트 생활에서 반드시 챙겨야 할 5가지 전략. 아파트 화재, 도난, 누수, 폭풍 피해. 이 네 가지 중 어느 하나라도 당신의 집을 덮친다면 당신은 보험을 들어둔 상태입니까? 아니면 설마 나한테는 이라며 무방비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미국에서 세입자로 산다면 보험은 집주인의 몫이라는 오해부터 버려야 합니다. 집주인이 가입한 보험은 건물 구조나 외벽, 기계 설비에 대한 것이지 세입자의 가재도구나 생활 손실까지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사고는 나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칼럼에서는 미국 세입자들이 반드시 숙지해야 할 5가지 핵심 전략을 정리합니다. 첫째, 세입자 보험은 선택사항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필수. 미국 대부분의 주에서는 세입자 보험 가입을 법적으로 강제하지 않습니다. 즉, 계약서에 명시돼 있지 않으면 집주인은 보험 가입을 요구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화재, 누수, 도난 등의 사고가 났을 때입니다. 이럴 경우 집주인의 보험은 건물 수리 비용만 보장하고 세입자의 옷, 가전제품, 개인 소지품은 보상 대상이 아닙니다. 세입자 보험은 한 달에 몇몇 달러 수준의 비용으로 수천 달러 이상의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보장 범위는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다음을 포함합니다. 화재, 도난, 폭풍, 누수로 인한 소지품 손상, 주거 불능 시 호텔이나 임시 거처 비용, 세입자의 과실로 타인에게 피해를 준 경우 책임 보장, 특히 단독주택보다 아파트, 콘도처럼 공동구조를 가진 주거 형태에선 세입자 보험의 중요성이 더 커집니다. 위층의 누수가 아래층으로 번질 수도 있고 이웃의 실수로 내 집이 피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보험 가입 시 확인해야 할 핵심 항목 4가지. 보험은 무조건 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다음 4가지 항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보장 한도. 가전제품, 가구, 옷, 전자기기 등 본인의 물건 총액이 얼마인지 계산한 뒤 보장 한도를 그에 맞게 설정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기본 상품은 2만 달러에서 3만 달러 정도의 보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고가의 장비나 예술품이 있다면 따로 추가 보장을 넣어야 합니다. 자기부담금. 보험금을 청구할 때 본인이 먼저 부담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자기부담금이 500달러라면 1000달러 손해를 봤을 때 실제로 받는 건 500달러입니다. 너무 높은 자기부담금은 사고 발생 시 실질적 도움이 되지 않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보장 범위. 모든 사고가 자동으로 보장되진 않습니다. 지진, 홍수, 특정 지역의 자연재해는 별도 보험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교체 가치 기준과 현재 가치 기준의 차이도 중요합니다. 전자는 새로 다시 사는 데 드는 금액을 기준으로 보상하고 후자는 감가상각된 현재 시세로만 지급합니다. 임시 거주 비용 보장 여부. 집이 불이나 물난리로 더 이상 거주 불가능한 상태일 때 모텔이나 임대 아파트로 이주하는 비용이 큰 부담이 됩니다. 이 경우를 대비한 임시주거 비용 보장 항목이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화재 후 실제 보험 청구 절차와 주의할 점. 사고 발생 후 당황하지 않고 보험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청구 절차를 사전에 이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 직후 즉시 사진 촬영과 영상 기록을 남긴다. 피해 현장은 곧 정리됨으로 가능한 한 빨리 현장 상태를 촬영해야 합니다. 불탄 물건, 젖은 가구, 파손된 구조 등을 기록으로 남겨야 보험사가 피해 규모를 인정합니다. 물품 목록과 예상 가액을 정리한다. 무엇을 어디에 두었고 얼마에 구입했는지 간단한 목록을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가전제품, 전자기기, 귀중품은 영수증이나 카드 내역이 있으면 유리합니다. 즉시 보험사에 연락하고 사고 접수 번호를 받는다. 일부 보험사는 24시간 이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청구가 불가능하다는 조항도 있으니 지체하지 말아야 합니다. 접수 후 담당자와 일정 조율, 서류 안내를 받게 됩니다. 감정사 방문 전 무단 정리 금지. 보험사는 자체 감정사를 보내 실사를 진행합니다. 이 절차가 끝나기 전까지는 잿더미라도 그대로 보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 전 정리하면 보상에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보험이 없을 경우 대안은 제한적. 보험이 없다면 화재나 도난 발생 시 손해는 온전히 세입자 본인이 감당해야 합니다. 이럴 경우 몇 가지 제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 카운티의 긴급재난 구호기금. 각 주나 카운티에서는 화재나 자연재해 피해자를 위한 일시적 지원을 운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 신청 절차가 까다롭고 보상액도 수백 달러 수준입니다. 비영리 단체의 긴급주거 지원. 적십자나 지역 커뮤니티 재단에서 화재 피해자를 위한 숙소 제공, 생필품 지급을 운영하는 경우가 있으나 장기적인 지원은 어렵습니다. 렌트비 반환 요구. 사고로 인해 거주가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계약에 따라 남은 렌트비를 환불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법적 분쟁 소지가 있고 임대인의 귀책이 입증돼야 가능합니다. 다섯째, 계약서 서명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세 가지. 렌트 계약 시 무심코 넘기는 조항 하나가 화재나 손해 발생 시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다음 세 가지는 반드시 확인하고 서명해야 합니다. 보험 가입 의무 조항. 일부 계약서는 세입자에게 보험 가입을 의무로 요구합니다. 계약서에 이 조항이 있다면 보험에 들지 않으면 계약 위반이 됩니다. 손해에 대한 책임 명시 여부. 세입자의 개인 소지품 손해는 집주인이 책임지지 않는다는 조항이 대부분 계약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문장을 반드시 읽고 그 의미를 이해한 뒤에 필요한 대비책을 세워야 합니다. 사고 발생 시 책임 분담 조항. 특정 상황에서 세입자 과실 여부에 따라 수리 비용이나 추가 책임을 질 수 있는 조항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화재가 세입자의 과실일 경우 손해배상 전액을 부담해야 한다는 내용이 있는 경우 보험 없이 감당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전략 제안. 미국에서 렌트로 거주하고 있다면 무조건 세입자 보험을 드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어 전략입니다. 월 몇몇 달러의 보험료로 수천 달러에서 수만 달러까지 손해를 줄일 수 있으며 감정적 스트레스도 완화됩니다. 사고가 났을 때 보험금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전의 구조와 절차를 이해하고 정비해두는 일입니다. 자녀가 렌트 생활을 시작했거나 은퇴 후 아파트에 사는 부모가 있다면 오늘 바로 보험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돌발적인 화재와 도난, 침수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를 대비하는 선택은 오늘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 몇몇 달러가 당신의 내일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